자, 수프림 삼 강에 삼 번 들어간다. 자, 집중해서 한번 들어가 보자. 자, 일단 당연히 또 삼 단 정리부터 한번 들어가 볼게. 자, 우리의 주위에는 너무나 쉽게 잡아, 찾아볼 수 있는 로봇. 어, 로봇이 굉장히 많아졌다라는 걸 여기서 얘기해주고 있고, 그래서 또 예를 들어서 레스토랑 요리사를 대신하고 있는 로봇을 보면 로봇이 정말 어, 요리사 같은 경우는 우리가 생각했을 때 이건 무조건 사람이 해야 된다 라고 생각했던 거였는데 지금 어떻다고? 로봇이 거기서 지금 요리를 하고 있다라는 거야. 이걸 보니까 어떻다? 아, 진짜 로봇 완전히 널리 퍼져 있구나 를 얘기해 주는 거야. 그럼 로봇 사용하는 게 뭐 왜 쓰는 거야? 뭐 좋으니까 쓰는 거 아닐까? 라고 우리가 의문 들 수 있겠지만 보면은 로봇을 사용함으로써 바로 소비자들은 비용 절감 효과를 누릴 수 있다. 그래서 로봇이 결국 우리한테는 굉장히 플러스적이다. 왜? 비용 절감 효과를 주기 때문에. 자, 요 정도만 잡고 한번 이제 본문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자. 자, 로봇은 점점 are becoming more, more and more common. 점점 더 어, 그렇지. 공통화되고 있다. 흔해지고 있다. 오늘날에. 뭐 별 내용 없고. 그래서 뭐 사실 it, it is hard to think of a place. 이것은 굉장히 이것은 어렵대. 뭐 어렵대? 어, to 부정사 또 나왔지, 맞지? it to 가주어 진주어. 지, 지겹네, 맞지? 가주어 진주어 또 나오고 있다. 근데 어떻게 나오고 있냐? 이것은 굉장히 어렵다. 뭐가 어렵냐? To think of a place. 어, 이런 장소를 생각하는 것이 장소를 생각하는 것이 굉장히 어렵다. 근데 그 장소는 어떤 장소냐면은 로봇이 로봇이 사용되어지지 않고 있는 로봇이 사용되어지지 않고 있는 그러한 곳이 찾기가 굉장히 어떻다? 어렵다. 로봇이 굉장히 만연하다라고 하는 거. 여기서 우리가 한번 체크해 봐줘야 될 거는 우리가 where 정도를 한번 체크해 볼 수 있겠네요. 여기서 관계 부사로 쓰여가지고 앞에 있는 a place를 꾸며주고 있는데 관계 부사 뒤에는 문장이 완전하다, 불완전하다? 그렇지, 완전하다. 어, 쌤 여기 뒤에 뭐 없는데요? 그렇지, 이게 수동태로 쓰였기 때문에 수동태로 우리가 문장이 완전하다라고 하는 거 알아주면 될 것 같다. 알겠지? 자, 요런 부, 자세한 부분, 이 뒤에 문장이 완전한지 불완전한지 몰라가지고 쌤 문제 못 맞추겠는데요. 그렇지, 그럴 수 있어. 왜? 우리가 아직 구조를 모르는 친구들은 그렇게 생각할 수 있거든. 근데 이런 부분들 우리가 syntax에서 계속 채워줄 걸, 줄 거기 때문에 이번 기말고사 끝나고 아직 빌드업이랑 essential 끝내지 못하거나 들어가지 못한 친구들은 꼭 들어가가지고 이거 꼭 배우도록 하자. 물론 스타트업 배운 친구들도 구조보다는 이- 그 전에 배워야 될 용어 부분 꼭 채워가지고 빨리 빌드업 essential 들어가지고 너희들이 이런 문장들 쉽게 볼 수 있게 만들어 보도록 하자. 알겠지? 자, 그럼 두, 세 번째. 너는 뭐 할 수 있다? 찾을 수 있대. 그들을 찾을 수 있대. 어디서? 레스토랑에서조차도 찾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야. 여기서 가리키는 them이 누구다? 그렇지. 누구? 로봇들이라고 하는 거. Robots가 나왔기 때문에 우리 them이 나왔다. 여기 만약에 it이 나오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는 거 한 번 더 체크해 볼 수 있도록 하고.
어, 보스턴에 있는 그, 뭐, 예를 들어 예를 들어 나온 순간 뭐라고? 그렇지. 순서 삽입 연결사. 순서 삽입 연결사 무조건 체크해 둘 수 있도록 한다. 예를 들어서 이런 보스턴의 새로운 레스토랑은 makes 만들었다. 뭐 use of robot chef, 로봇 셰프를 통해서 만들었다라고 하는 거야. 여기서 우리가 makes s를 붙인 게 한 별표 쳐볼 수 있도록 하자. 왜? 수일치 문제로 나올 수가 있거든. 여기서 그냥 make 쓰면 틀렸다, 맞다, 틀렸다라고 하는 거. 왜? A new restaurant in Boston 이라고 하는 거가 여기서 우리가 삼 인칭 단수로 쓰였으니까 수일치 S 조금 떨어져 있으면 너희들이 중, 충분히 착각할 수 있으니까 이 부분 체크해 볼 수 있도록 하고, 그리고 It is easy for these chef, 이러한 셰프들이 뭐 이런 준비하는 거 건강하고 그런 뭐 여유롭 여유롭게 뭐 여유있게 할 수 있는 그러한 그러한 요리가 준비하는 것이 어떻다라는 것이 굉장히 쉽다라고 하는 거야. These chef가 가리키는 뭐야? 로봇. 로봇 셰프를 말하는 거겠지. 로봇들이 오히려 어떻게 한다고? 어, 건, 건강하고 이런 저렴한 음식을 준비하는데 굉장히 어떻다? 쉽다. In less than three minutes. 와, 삼 분도 안 되는 삼 분 안에 할 수 있는 그런 요리들에 대해서도 굉장히 쉽게 할 수 있다. 요거는 우리가 또 한번 체크해봐야 되는 건 it to 가주어 진주어는 무조건 체크해봐야 되고, 이번 단원이 it to 가주어 진주어이기 때문에 이번 서술형에는 it to 가주어 진주어가 무조건 한 문제 정도는 나올 거니까 서술형 대비한다 생각하고 이 부분은 또 한 번 더 체크해 보도록 한다. 알겠지? 그리고 여기서 less라고 하는 거 우리가 반대 어휘로 뭐 나올 수 있다? more 나올 수 있는 거 more. 이거 한번 체크해 볼 수 있도록 한다. 알겠지? more 나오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고 하는 거. 그래서 diners는 diners라고 하면 이런 손님들 얘기하는 게, 손님들은 place 뭔가 어, 주문을 하는데 뭘 주문한대? 그들의 그들의 요리를 주문하는데 뭘 사용해서? 이런 터치 스크린을 사용해서. 그렇게 하면 되면 this 이것은 여기서 말하는 이것이 뭐다? 앞문장 전체를 받아주고 있다. 그래서 this this가 나오는 순간 the pan, 여기서 the, the pan이라고 했으니까 앞에 pan에 대해서 the pan이 나온단 말은 그냥 팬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기 때문에 그 뒤에 이제 the pan이라는 게 나왔기 때문에 the pan, afterward 뭐뭐한 후에 요거 세 가지는 우리가 순서, 삽입 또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우리 무조건 체크해두고 하후에 afterward 같은 경우는 연결사까지도 추가해서 한번 체크해 볼 수 있도록 하자. 알겠지? 자, 이거는 어떤 원인이 된대. 레스토랑의 그런 레스토랑의 그러한 제품들, 요소들, 준비물들이 배달되는 시스템으로 어디로? To collect the ingredients and 어떻게 보면 이 구성 요소들, 그러니까 재료들이겠지. 이 재료들을 모으고 그리고 deposit 한다. deposit. 이것들을 만들어낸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어떻게 them. 여기서 말한 them 그럼 결국 누구야? 그렇지, 뭐 볼 것도 없지. ingredients를 얘기해 주는 거겠지, 맞지? 이걸 어떻게 한다고? automatic pan. 자동화된 팬 쪽으로 어떻게 하면 담게 해버리는 거야. deposit 해버린다는 거야. 이것들을 담게 한다는 거겠지. 그러면 그 담겨진 그 팬, 담겨진 그 팬이기 때문에 순서 문제로 삽입 문제로 나올 수 있는 거야. 여기 the, the 한번 주의 깊게 한번 본다. 여기 this랑 알겠지? 이 팬은 남긴데, 어, 그렇지. 일정한 모션으로 남긴대. Ensuring 하면서 뭔가 보장하면서 뭐를 음식의 이런 음식의 그런 것들 cooks라 cooks라고 하면 어떻게 보면은 요리되도록, 이 음식 음식이 요리되도록 보장하면서 놔두면서. 그러면 이 the pan이 음식을 보장해 주는 거니까 우리가 ing 쓰는 거 우리가 무조건 체크해 줘야 된다. 알겠지? 여기 ed 나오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왜? The pan이 그 음식이 될 음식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만들어 주는 거기 때문에, 보장해 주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before pouring it, before pouring it 뭐 하기 전에, 붓기 전에, 그것을 붓기 전에 into a bowl 그릇으로 붓기 전에. 누가 붓는데 또 the pan이 부으니까 이게 또 ing 우리가 한 번 더 체크. 이것도 분사 구문이야. 요거 분사 두 개 다 분사 구문으로 쓰였다라는 거 우리가 한번 체크해 보면 굉장히 좋을 것 같다. 알겠지? 왜? The pan이 the pan이 보장하고 the pan이 붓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된다고? ing 쓴다는 거. ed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는 거. 그 후에 로봇은 심지어 청소한대. 이거 the pan을 pans를 청소하는데 무려 뭐라? 팔십 퍼센트 더 적게 물을 쓴대. 원래 우리가 식기세척기가 쓰는 것보다 굉장히 효율적이다라는 거 보여주고 있지. 그래서 또 less 대신에 more 나올 수 있으니까 요거 체크할 수 있도록, 안 된다라고 하는 거 체크하고. 그래서 십 번 문장에 또 주제가 나오는 거야. 여기서 주제가 다 바로 나오는 거야. 뭐 하기, 뭐 하기 때문에? 주어가 동사하기 때문에, 로봇이 효과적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런 monthly salary 하면 어떻게 보면 그 월급이라는 거지. 월급이라는 것도 요구하지 않기 때문에 어떻다고? 어 그들의 이러한 궁극적인 효과, 이런 궁극적인 효과 어디서 어디서 on dining 이런 식사에서 아마도 줄일 수 있다. 뭐를? 요금을. consumer 소비자들의 요금을 줄일 수 있다라고 하는 거. 로봇이 존재하는 이유 뭐라고? 이렇게 소비자들의 그러한 소비를 감소하는 것 때문이지. 그러니까 여기는 우리가 빈칸 문제 나올 수 있다라고 하는 거 무조건 체크해 줄 수 있도록 한다. 알겠지? 진짜 별 내용 없었어. 맞지? 우리가 이거 이게 it 가주어 진주어기 때문에 it 가주어 진주어 어떻게 만들어내려고 만든 지문인 것 같아. 그래서 뭐 지문 자체가 굉장히 어렵진 않고 뭐 체크해봐야 될 건 우리가 뭐 for example 순서 삽입, 특히나 이 부분 this나 the fan, the pan, afterward 요 세 가지는 무조건 순서 삽입, 연결사까지도 나올 수 있고 맨 마지막 문장이 여기서 우리가 주제 문장이기 때문에. 그리고 특히나 이 주제의 핵심 키워드가 a reduction of cost for consumers라고 하는 이거 빈칸 문제로 나올 수 있다는 거 꼭 한번 체크해 볼 수 있도록 한다. 알겠지? 뭐 그렇게 크게 어려운 거 없고 무조건 it 가주어 진주어 서술형 대비한다라고 생각하고 요 부분은 꼭 한번 더 체크하고 써볼 수 있도록 한다. 알겠지? 오케이. 여기서 삼 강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강에서 보도록 하자. 안녕!